얘가 Q, 3, A가 P, 3인데 2차 함수는 대칭이니까 얘를 마이너스 Q, 3이라고 쓸 수 있겠지? 그럼 요 길이가 2Q. 그치? 그 다음에 마일, 마일, 1, 마일이니까 요 길이는 2겠네. 그 다음에 높이는 3 더하기 1이니까 4. 아, 그럼 넓이는 2Q 더하기 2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니까 4Q 더하기 4. 얘가 자연수가 돼야 된대요. 그치? 그때 A의 최대값인데 Q, 3 2의 위의 점이잖아. 그치? 그럼 A, Q 제곱이 3이니까 A는 Q제곱 더 분의 3이지. A가 최대이려면 Q가 가장 작아야겠네. Q가 가장 작으면서 얘가 자연수가 되는 Q의 최소값은 4분의 1이겠죠. 집어넣으면 A는 3 곱하기 16, 정답은 48. 그 다음 28번에 여기 직각삼각형 30, 16 있죠. 얘가 15 대 8이죠? 그럼 여기 17? 그치? 아, 그럼 이 길이가 일단 34. 그 다음 여기 중점을 연결했잖아. 그럼 이 길이 8이지? 그럼 보면 17, 17, 17 길이가 다 똑같아. 그럼 A, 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근데 A, B가 지름이니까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90도지. 그러면 C도 이렇게 지나겠네. 그럼 저 X가, 요 X가 요 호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여기도 X. 그럼 sin X는 빗변분의 높이니까 sin X는 34분의 16, 17분의 8. 정답은 25. 다음 29번에 그림을 그려보면 꼭지점이 A로 일치한대요. 얘가 이렇게 되니까 꼭지점이 1,1이지. 그럼 얘를 A, x bar 1의 제곱 더하기 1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림을 그려보면 1,1을 지나고 얘가 꼭지점이고 요렇게 생긴 2차 함수겠지? 두 번째 거는 첫 번째 거는 요렇게 생겼고 꼭지점이 A로 동일하고요. 요 함수가 y축과 만나는 점을 B, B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었을 때 B가 아닌 점을 C라고 한대. 그 다음에 A랑 C를 지나는 직선을 그려. 그때 요 y축과 만나는 점을 D라고 한대요.
그럼 볼게. 얘는 y절편이잖아. 요 함수에 x가 0일 때 y값이 a 더하기 1. 그 다음에 2차 함수니까 요 꼭지점 1을 기준으로 대칭이지. 그럼 여기 길이가 1이니까 여기도 1. 그치? 아, 그럼 C의 x좌표는 2예요. 여기가 2. B랑 y좌표가 같으니까 a 플러스 1. 그러면 A랑 C를 지나는 1차 함수를 써보면 x 증가량 1, y 증가량 a, 기울기가 a고 1,1을 지나지. Y는 ax 마 a 더하기 1. 아, 그럼 D의 y절편이 0, 마 a 더하기 1. 얘가 D의 좌표. 그때 요 삼각형의 넓이가 나와 있잖아. 요 삼각형 넓이가 2죠. 아, 길이가 2지. 여기 길이가 2, 여기 직각. 요 길이는 얘 B의 y좌표가 얘고 D의 y좌표가 얘니까 빼면 2a. 아, 요 넓이가 12야. 그러면 얘가 12여야겠지. 아, 그럼 따라서 a는 6. 그럼 얘를 전개하면 6x제곱 마이너스 12x 더하기 7. 계산하면 12 더하기 12 더하기 7이죠. 정답은 31. 다음 30번에 지금 삼각형 GFC 둘레 길이를 구하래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구해볼 거야. 여기 25. 그치? D는 지름이래요. 이렇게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90. 그러면 얘가 이등변 삼각형에서 수선의 발 내린 거니까 여기 15, 여기 15잖아. 그럼 얘랑 얘 길이도 똑같겠지. 그럼 GFC 삼각형 둘레 중에 요 길이를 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CE 길이를 구해볼 거야. 그럼 요 직각삼각형이랑 요 직각삼각형이랑 닮음이지. 그쵸? 그러면 15대 25는 30대 CE 길이에요. 얘가 3대 5니까 아, CE 길이는 18. 여기 중점 연결한 거지? 아, 여기 길이 9, 요 길이 9. 9까지 구했죠. 그치? 그 다음에 하나 더 보면 얘가 지름이었잖아. 요렇게 그으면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90이야. 그쵸? 그러면 요 직각삼각형에서 얘가 빗변인데 빗변의 중점이지. 빗변의 중점은 외심? 외심에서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는 다 똑같아요. 아, GF 길이도 9야.
지금 둘레 길이 중에 GF 길이 구했고요. GC 길이 구했어요. 이제 나머지 길이 하나만 구해주면 되겠지. 그치? 마지막은요. 요 꽃갈 있죠. 그치? CF 대 15는 CF 대 15는 18 대 25. 계산해보면 15 곱하기 18 나누기 25가 CF 길이지. 계산해보면 아, 얘 길이는 5분의 54. 그럼 얘랑 얘를 더하면 되겠네. 통분하면 5분의 54 더하기 이렇게? 아이고. 아, 정답은 5분의 144니까 정답은 149.